안녕하세요 형님들. 아유, 비가 그치질 않네 그냥. 식사들 하셨나요? 아이고, 요 차 깨끗하네. 2008년식. 아, 카메라 렌즈 갈고 왔더니 깨끗하네 그냥. 아이고. 여기 우에 상단은 검정, 예, 블랙에서 밑에 하단은 순수한 백색. 예. 이렇게 해서 캠핑카를 도색을 또 해봤습니다. 매일 하는 거지만 캠핑카 도색에 매일 해요. 여기 잠깐 설명을 드리면, 여기가 우리가 이제 뭐 넣을 수 있는 게 실리콘 아니면 바다 이거밖에 없는데, 저희는 이렇게 실리콘 안 하고 바다로 하는데, 이게 어쩌다 보면은 나중에 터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, 더러. 예. 참, 그런 게 하자라고 볼 수 있다 없다. 예, 저도 헷갈립니다. <laughs> 참. 내부는 이렇게 편백나무로 싹 마무리가 됐습니다. 야, 이거 빗살무늬 변소. 어? 화장실이 없네? 그냥 샤워장인 것 같습니다, 이거. 예, 자석으로 딱 돼 있네. 아, 잘 꾸며놨네. 깨끗합니다. 좀 멀리 가서 봐야 되는데 깔끔하네, 그냥 깔끔해. 예. 요게 예전에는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검정색을 돌렸는데, 지금은 여기서 요렇게 요렇게 자연스럽게 내려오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. 예, 차를 볼 때 그렇게 앞에서 유리 밑에서 바로 꺾으니까 유리는 커 보이고, 근데 요렇게 하니까 오히려 더 이게 더 조금 더 이쁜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는. 여전 공장은 비오는데도 바쁘게 돌아갑니다. 지금 점심시간이라 조금 한가해요. 아, 이거 깎아본 차 있네 이거. 자, 요 차 또 설명을 드리면, 저희가 그 부분 도색은 안 합니다. 사장님들, 형님들. 부분 도색은 안 하고 전부 다 하면 이제 올도색을 기준으로 해서 다 들어와요. 입고가 될 때. 그거 참고하시고요. 부분 도색은 안 하고요. 전부 다 이제 올도색 전문입니다.
요거는 이제 하지가 끝났습니다. 요걸 워스크루벤이라고 그러죠? 워스크루벤. 예, 문짝 안쪽까지 이렇게 다 칠을 해 드리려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안쪽에 이게 DHL 그 탑차 배송차였었던 것 같은데, 예, 요 중간으로 나오는 뒷문이 있어요. 이거 탑 안에서 요런 차도 캠핑카로 꾸미면 좋습니다. 요 문짝은 이게 아연판으로 이제 도색을, 저기 판을 교체를 했어요. 부식이 심해 갖고 이렇게 꼼보가 막 져가지고 이렇게 바깥의 면이 되게 보기가 싫어요. 이쪽 면은 깨끗한데, 그래서 이거는 CR판이라고 그래요. CR판. 아연판보다 한 단계 더 높은 거. 예, 그 판으로 외판 하나 작업을 제가 했습니다. 비용도 좀 있습니다. 저거는 문짝을 뜯어서 안에 유리, 이제 유리가 없잖아요. 유리도 뜯어내고 새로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해서 작업을 거의 다 했습니다. 요 작업은 제가 안 하고 2인자가 했습니다. 2인자가. <laughs> 그런 거 조그만 거는 2인자가 더 잘합니다. 이거. 예. <clears throat> 요것도 캠핑카로 꾸미면 딱 이쁠 것 같아요. 그냥 두 명이 타고 다니기에는. 예, 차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저 뒷문짝 하나 빼고는 먹은 데가 판금이라고 그러죠? 없어요. 여기 조금, 그 다음에 있는 데는 기포까지 싹 잡았어요. 여기 문코, 예. 그리고 뭐 1톤 차야 항상 거기 보면은 쭈글쭈글한데 비교적 굉장히 양호한 편이다. 엄청 차가 엄청 좋다. 딱 이거 딱 느껴지네요, 이게. 자, 식사는 저도 했습니다. 바깥에 나갔다 오느라고 공구가 다 오래 쓰다 보니까 망가져 가지고 공구도 사오고. 야, 이거 환장하겠네, 이거. 아주 이것만 보면 밥맛이 뚝 떨어져요, 그냥. 아휴. 아, 이것도 오늘 부지런히 좀 해야 되겠네.
요건 제 차인데 <laughs> 제 차는 생전가도 닦고 고치고 그러질 않습니다. 요 뒤에 바스켓이 달려 있어요. 그거 해루질 장비, 싣고 다니려고 바스켓을 달았는데 보조 남바도 이렇게 달고, 이게 부식이 있어 가지고 짠물에 닿으면 부식될까봐 저는 특별히 알루미늄으로 다 제작을 했습니다. 요거 하나 제작하는데 알루미늄 비용이 접어 갖고 밴딩 치고 하는데 약 40만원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. 예, 요거 하나가. 그리고 저 용접하고 밑에 저기 그 뭐 달고 그 뭐지, 견인장치 구조 변경하고 다르니까 150만원. 요게 딱 150만원 들어간 것 같아요. 다 했을 때 150만원 좀 안 들어갔나? 하여튼 용접, 알곤 용접까지 한 140, 130, 140 요 정도 들어간 것 같습니다. 하여튼 뭐 그렇다고 하는 얘기고요. 제 차도 언젠가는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태양광도 이게 3개인가 달려 있네요. 아, 점심시간이라 조용하네 그냥. 아, 역시 점심시간에는 그냥 쉬어야 돼요. 이 차를 이렇게 보면은 깔끔해요 이게. 근데 베이스 도색 승용차 칼라로 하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것도 도료비가 좀 비싸도 그게 또 색깔이 이쁜 게 있어요. 또 찾다 보면 우리 자작하시거나 업체 사장님들은 그 좀 남한테 꿀리지 않는 도색을 하려면 칼라를 선택을 잘 하셔야 돼요. 승용차 칼라들 요즘 많이 나오잖아요. 예, 그런 색깔로 이쁘게. 요건 그냥 산뜻합니다. 아주 검정 흰색 이렇게. 여름에는 조금 뜨겁겠어요. 우위가 까매서. 이 차를 딱 한마디로 표현을 하면 캠핑카다, 이렇게 표시를 내고 다니는 겁니다, 이게. <laughs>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자, 비 오는데 하늘이 뿌예요. 그냥 시커멓고. 비 오는데 안전운전 하시고요. 어디 가시게 되면 약주 조금 덜 하시고, 예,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, 사장님들, 형님들.